실버 어르신들을 심방할 때였습니다. 연로하신 한 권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나는 이제 늙고 힘이 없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체험하시듯 말씀하셨습니다. 아흔이 넘으신 권사님은 젊은 시절의 제 기억 속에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저와 제 아내는 구십이 년도 약 삼십여 년 전이죠. 안중교회에서 결혼을 했는데요. 지금의 교육관 이 층에서 피로연을 했습니다. 그때 권사님은 여러 권사님들과 함께 정성을 가득 담은 음식을 준비해 주셨고 하객들은 차려주신 음식이 너무나 좋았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권사님은 정말 교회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셨고 특히 세계선교회 일에 열정적이셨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말 그대로 맡기신 사역들을 전심을 다해 해내셨던 것이죠. 삼십여 년이 흐르고 안중교회에 와서 권사님들을 만나면서 어떤 분은 요양원에, 또 어떤 분은 치매로, 또 어떤 분은 관절로 잘 걷지를 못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미어졌습니다. 권사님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권사님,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권사님들의 헌신과 눈물의 기도가 지금의 교회를 있게 한 것이고 지금 우리들이 감사하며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실버 어르신들을 통해 지금 우리는 축복의 자리에 있습니다. 어르신들께 더 감사하고 더 사랑으로 보살피며 섬겨야 하는 이유겠지요. 그러면서 당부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비록 지금의 사역은 줄어들기도 했을 것이고 또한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사명은 아직 남아있다는 것을요. 기도의 사명, 말씀의 사명, 사랑의 사명이 아직 남아있음을 기억하시고 남은 사명 따라 힘차게 생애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이어받은 우리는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더 주님을 사랑해야겠구나 하는 다짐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 어떤 감사와 찬양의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내게 펼쳐진 감사와 찬양의 이야기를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감사와 찬양을 찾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몇 가지로 적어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한 오늘 하루 어떠한 죄의 유혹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내게 주신 열정은 무엇일까요? 그 열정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또 소질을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어떤 봉사를 지금 내가 하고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시간을 또 허락하셨는데 내가 그 시간을 청지기로서 올바르게 사용했는지 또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물질의 청지기로 세우셨는데 물질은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지 몇 가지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개인적인 점검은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루를 돌아보며 나의 삶을 되돌아보시며 또 개인적인 점검을 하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또 성령 따라 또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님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또 사역이 또 어떤 것이 있는지 내가 섬기며 봉사하고 또 나누는 것이 얼마나 잘 되었는지 오늘 하루를 되돌아봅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잘 사용했는지 또한 되돌아봅니다. 그리고 주님 맡기신 물질을 또 청지기로서 잘 사용했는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부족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 시간 생각나게 하시고 주여 다시 한번 새롭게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생명 주셔서 또 호흡 주셔서 살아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또 이 저녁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또 주님 앞에 다시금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다짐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